연속함수 에프엑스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라고 했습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이 만족이 된다. 에프엑스가 무슨 함수? 우함수. y축 대칭인 우함수가 되겠고 특별히 대칭축이 하나 더 주어졌죠. y축 대칭이면서 x는 이에 대하여 대칭이다 라고 주어졌고요. 자, 마지막에는 이렇게 두 개가 짠짠 주어졌네. 근데 우함수라며. 우함수니까 여기서 바로 뭐 하나 얻어낼 수 있지 않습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가 우함수이므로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러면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일이다. 요거 하나 얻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 다음에 또 얻어낼 수 있는 게 이에, 이가 대칭축이라고 했거든. 이가 대칭축이니까 여기 어딘가 x는 이가 있다라고 했을 때 여기에 대해 대칭이 돼야 돼요. 뭐 이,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근데 영부터 일까지 정적분, 이거랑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정적분이 똑같을까? 여기 같지 않겠습니까? 맞아요. 어, 삼부터 사까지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나 똑같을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식을 제가 조금 더 분석해보면 두 번째에서 x는 이가 대칭축이라고 했는데, 자, 일부터 오까지 정적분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적분이죠. 음, 그림으로. 이거 그림은 제가 예시로 그려드린 거예요. 에, 맞니? 자, 그러면 영부터 일까지는 삼부터 사랑 똑같고, 음, 마지막에 구하란 걸 먼저 봐야 되나? 음, 자, 일부터 오까지 정적분이 육이다. 그림을 제가 한번 그려놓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렇게는 설명이 좀 어려울 것 같고, 대칭축이 지금 두 개인 애입니다. 첫 번째 식에서 y축 대칭이기도 하고 두 번째 식에서 x는 이에 대하여 대칭이기도 해요. 그럼 도대체 이런 그래프가 뭐냐? 그냥 아무렇게나 그려볼게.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얘기죠. 이건 그냥 임의로 제가 그린 거예요. 꼭 이렇게 그려진다는 보장은 없지. 꼭 이렇게 그려진다는 보장은 없지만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만 하지. 예, 맞습니까? 자, y축 대칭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라고 했을 때 다시 이에 관하여 대칭이니까 이 모양이 그대로 이렇게 되겠고, 맞죠? 이게 좌우로 계속 확장입니다. 다시 이 그래프가 y축 대칭이 돼야 되니까 또 이런 모양이 돼야겠죠.
뭐 이런 식으로. 그, 그지 않니? 자, 그러면 얘를 구하라고 했는데 얘를 구하라고 했는데 마이너스 육부터 육까지 일단 이놈을 봤을 때 마지막에 구하라는 걸 제가 둘로 쪼개 써볼게. 마이너스 육부터 육까지 삼 엑스랑 얘랑 곱한 거, 그 다음에 이 곱하기 마이너스 육부터 육까지 에프엑스 dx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건 무슨 함수입니까? 기함수죠. 왜냐하면 삼 엑스가 기함수고 얘가 문제에서 우함수라고 했으니까 둘이 곱한 함수는 기함수예요. 기함수니까 마이너스 육부터 육까지 정적분하면 당연히 빵이 되겠고 얘는 지금 우함수죠. 우함수면 최종적으로 구할 게 영부터 육까지 정적분하고 곱하기 이 하시면 되겠죠. 아니면 이 자체를 그냥 구하셔도 되고 뭐가 편한지는 아직 모를 것 같아. 자, 이걸 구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아, 자, 지금 어디가 주어졌나 봅시다. 주어진 걸 제가 이걸 식으로 표현하면 당신들이 어려울 것 같아서 그림에 표현해 볼게. 영부터 일까지 정적분 값은 일이다. 그러니까 이 넓이가 일이란 얘기지. X축 아래쪽에 그려질 수도 있습니다. 나는 이해를 돕기 위해 그냥 이렇게 그려드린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에서 일부터 오까지 정적분이 육이다 라고 했으니까 여기서부터 이게 육이란 얘기죠? 음, 아, 맞습니까? 네, 되니? 자, 그럼 우리가 퍼즐 맞추듯이 한번 해볼게. 얘랑 얘랑 똑같지 않겠어? 마치 주기함수처럼 그대로 갖다 붙이니까 이거 일이고, 자, 이것도 일이고, 얘는 얼마겠어요, 각각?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요런 상태가 돼야 이 정적분이 일이고 그 다음에 일부터 오까지가 육이 딱 나올 겁니다. 자, 됐어요. 그럼 다시 이 넓이는 얼마지? 계속 반복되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이겠죠. 아, 맞아요. 그럼 영부터 육까지 정적분하면 이거 다 더하시면 되죠. 일, 이, 이, 일, 일, 이. 얼마니? 구인가? 음. 자, 그럼 답은 삼십육 나오겠네. 음, 맞습니까? 자, 그림은 제가 임의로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렸다라고 말씀드렸고, 아, 이거를 만약에 식으로 푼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다 쓰셔야 돼. 우함수이므로 영부터 일까지 정적분이나 다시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정적분이 같겠고, 지금 이 그림상 사부터 오까지도 또 같겠죠.
그죠? 그럼 사부터 오까지 정적분이 일이 나왔으니까 다시 이 식에서 일부터 사까지 정적분을 알 수 있고 이런 식으로 하나씩 다 표현해야 되는데 실제 시험 시간에 이렇게 풀기가 어렵지. 그냥 그림으로 대칭이 되는 그림을 여러분들 편한 대로 작성을 하고 그 상태에서 퍼즐을 맞추기 하듯이 넓이를 쓰시는 게 제일 좋은 풀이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